풀영상 도전! 진짜 도전. 어, 이번엔 좀 색다르게 가볼까? 인베를. 여기서 뻑일까요? 왜냐하면 이, 이 bottom 친구들이 여기서 많이 당했거든요, 저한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 올 것 같아. 근데 top 안 오네요. 근데 이거 가면 위험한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빼야돼. top이 안 오는데 굳이 오 대 사를 감행할 필요는 없죠. 이 대 이 꽉 붙으면 우리가 좋지. 육 렙 돼서 우리 육 렙 되면 어차피 카스가 칠, 팔 렙 되니까 공도움 안 받아도 이기는데 공도움 받으면 매우 쉽게 이기겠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카스는 어디를 풀어야 되겠느냐? top, top, mid도 오리아나면 괜찮을 거야. 초반 짤짤이 빼고는. 그러니까 우리가 안 당해주고 윗라인 이겨서 육 렙 되고 우리가 이 대 이 이겨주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 서렌 나오겠죠? 그렇게 하, 그렇게 한번 설계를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인식했다고요, 제가? 죄송합니다. 의도하진 않았는데. 야, 무성님 응원해보세요! 이 판 이기게. 이 판 진짜 캐리함, 요니가. 얘, 얘 전판에 bottom만 팠던데? 동선이 항상 bottom 동선이었어. 미드 따줘라, 제발.
퍼스트 블러드.
아, 따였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였어요. 의외네요. 쉽게 딸 줄 알았는데. 왜냐, 카서스 더블유 써주고 거기에 그냥 Q 맞추고 평타 때리면 또 레드가 느려질 거 아니야. 그래서 키아나가 늦은 호응 해서 까벼, 가볍게 깔끔하게 딸 줄 알았는데 어림도 없죠. 사양 성공.
자, 레드 먹고, 그리고 사일러스면 칼날부리 먹기 쉬우니까 칼날부리 먹고 위쪽 먹고 위쪽 먹고 갱 살짝 각 보였으니까 위쪽. 오케이. 절대 bottom 동선은 아니었어 지금. 좀 편하게 밀면서 씨에스 차이 조절해주고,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따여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따주고, 그렇지. 낚여주고. 예측했거든요. 미니언 없어지 타이밍 생각하고 빼야지 피할 수 있는 거였어요. 저 반응을 그랩을 보고 피하면 못 피하는 거였어. 앙! 생각 안 해서 맞았죠? 자, 뭐다? 이제 bottom 동선이야. 얘들 무빙이 확 달라진 게 보이죠? 자신감 있는 무빙. 육 분 삼십 초에는 육 레벨을 찍을 거예요. 지금 오 렙이니까 카스가. 그렇지. 어, 피하는 거 아주 좋아. 사일러스가 여기 bottom 왔다가 괜히 잡걸 먹으러 가겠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밑에서 카스는 바위게 먹고 미드를 땄죠? 바로 그겁니다. 제발 top! Top을 봐야 돼, top을. 자, 정글이 미드 갔고 우리는 미니언 차이 벌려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Top 따줬어요. 그럼 top도 풀렸어. 우리는 이 대 이 잘해주고 있고. 자, 요일러스가 위에 보이면 그냥 빼면 돼요. 우리 점멸 있으니까. 살짝 무빙이 이상한데? 아! 거리 주지마. 이 거리 주지마. 냄새 난다, 냄새 난다. 원래 이 의도적인 이런 무빙을 해주는 그마체들은 그렇게 해주던데 이거는 온 것 같은 무빙인데 아무리 봐도. 카스 육 렙인데 mana가 되나? 이즈를 묶어주고 사이를 묶어주면 됩니다. 야, 카스 궁, 카스 궁, 카스 궁, 카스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스 정신이 딴 데 팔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피? 에이피, 에이디. 이즈는 피해야지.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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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 핑와. 네, 이게 막 확 우리가 이길 줄 알았는데 못 이기네. 육 렙이 안 돼서 그런가? 이즈를 묶으면서 딜로스를 넣어주고 사일러스를 막아주려 했는데 그냥 깡딜로 조져버리네. 이런 거 사면요? 그거 지, 직회 전령, 직회 융합. 롤토체스 때문에 직회 전령이라 했어요. 아, 내 거야! 쉣, 화염용 먹었고 유리하죠? 근본은 뭐다? 용을 먹어야 돼요. 그래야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생명의 샘 들었기 때문에 한타 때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가 말씀드렸죠? 키포인트는 top이라고. 가볍게 피해주고 가볍게 피해주고. 이제 두 칸 먹었죠? 도벽 아니어서 상관없죠? 평타 맞아도. 이제 정복자는 풀리니까.
적을
가볍게 따주고 가볍게 따주고 이겁니다. 내가 맞아주고 아무무빙 뒤로 맞아주고 패시브 있으니까 당겨졌다가 시간 뻘어겨줘서 그랩으로 한번 시간 뻐기고 비스켓으로 살아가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큐쿨이 다 됐겠죠? 맞아주고 미안해요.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하나도 땄어요! 아주 좋습니다. 대충 대충 탁탁탁 되죠? 네, 이득 보고 있어요. 제가 주워주고 아펠이 컸죠. 육 렙 됐으니까 이제 이 대 이도 이깁니다. 이 대 이 win. 아직도 기억하고 계시군요. <laughs> 우성님 민망하네요. 이십 초 있다가 싸우면 됩니다. 기동신밖에 없잖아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미드 쉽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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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 야, 이 대 이겨요, 이거. 진짜 이겨. 진짜 이겨. 진짜로 이겨. 여진, 여진, 여진 들어가기 전에. 그렇지. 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죠? 이긴다 했죠, 제가. 얘 주도권 넘어왔어, 이 자식아.
적을
아,
제압되었습니다.
정글 차이. 정신 사서. 이즈가 뭐 정복자로 더 세지긴 했는데 라인전이 도벽대보다는. 뭐 도벽대도 아이템 잘 뜨면 세긴 한데 얘는 그 삼 코어를 어떻게 띄우냐? 삼 코어 가기 전에 깜 터지지 않나? 이즈가 뭐 겁나 잘하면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미드 로밍 한번 간다. 우와, 공기팡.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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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쫄지마 자식들아. 가스 공 뿌렸잖아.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요니가 무빙 안 쳤으면 애들이 호응 안 했겠죠? 쭉쭉 밀어주고. 보여줘? 보여줘? 안 할래요. 역시 든든하게 이겨주고 있고 밑에 같이 가줘서 욜로 가죠? 센스가 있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치 내 철거인 척해. 팡. 아니, 너무 생명의 템이긴 한데. 잉.
전장의 지배.
빼주고. 시야 체크. 시야 체크. 네, 따줍시다. 쓰레쉬 여기 있기 때문에. 쓰레쉬 뭐하냐?
스테라면 인정? 진짜 인정? 오케이. 일부러 강타 쓰게 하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겠다. 부채 날라오는 거 보고 포기했어. 맛있는 대포. 밑에 바로 가져야겠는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피해주고. 혼자 먹어야 돼. 혼자 먹어야 돼. 쫄지 마, 이 자식아. 좀 쫄아야 되나? 이래궁이지. 오케이. 이 쓰지 말고 궁을 씁시다. 왜냐면 이 마나가 살짝 부족했기 때문에 궁 마나가 없는 거거든요. 빵! 그렇지, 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나까지 계산해주는 센스. 혼자 드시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 끈데. 그래, 내가 못 먹었다는 건 원딜이 세다는 거니까 아주 좋은 겁니다. 죽으면서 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바람 카스 해라. 칼바람 카스.
제압되었습니다.
용을 두 마리 먹어놨기 때문에 보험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일 좋은 물용 나왔죠? 바다용. 바다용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화염용 사 스택 정도. 제일 안 좋은 게 뭐 바람용인데, 바람용은 뭐 손 봐준다니까 나중에. 쫄 거면서 이씨. 내 앞에서 나대.
팔백육십이, 칠백구십이. 한번 차이네. 뭐야? 쟤 집중 안 하면 이렇게 끌려요. 항상 여진, 여진 터지기 전에 스킬 다 쏟아부어야 돼. 승부 볼 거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장판에서 싸워! 와, 나 이거 전면에 찍혔는데. 까비. 이게 갑분싸죠. 하지만 갑분싸도 용을 많이 먹어놨기 때문에 나이스! 이렇게 딸 수 있는 시스템. 오케이. 용가리를 제가 시야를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테라버니 영상 찍자고요? 제가 메이플 그 메린이라서 혼자 깔짝깔짝거리거든요. 예전에 이백 찍기 했었어요. 육 개월 전에 여름방학 때. 여름방학 때 이백 찍기 했는데 그 사 일 걸렸어요. 사 일. 하루 왼종일 했는데 방송 키고. 그만큼 제가 메린입니다. 근데 이제 하면 뭐 더 빨리 찍을 수 있긴 한데 옛날부터 메이플을 많이 했는데 방법을 잘 몰랐어요. 한 번 더? 강타 써라! 그렇지. 또 강타 쓰기 하고. 내가 끌려주마. 와, 삼 코가 안 나와 이게. 지금 나오는 것도 웃기긴 하는 건데. 거리가 애매하지만 알큐! 아, 너무 애매했어. 딱 반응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영 점 칠오 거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왜 죽냐? 야, 에이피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근데 뭐다 우리는 사용 챙기면 된다. 이렇게 막 교환교환해도 애들이 막 니네 뭐해 이러지 않는 이유가 삼용을 먹어놨기 때문이지. 마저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 얘, 얘 궁, 얘네, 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솔라리까지 가면 안 죽을 것 같아요. 죽으면 채팅 볼게요. 아무튼 요라버닝 좀 빡세다는 거 영상. 바론샤는 삼 분이니까 아까 나가야 드래곤이 그때까지만 잡아주고 그냥, 그냥 잡는 거예요. 이건 사실 우리가 먹으려는 생각은 없고 애들이 못 먹게 그런 의도로 잡는 거거든요.
적을 처치.
얘는 몰락이 나와야 돼요. 몰락으로 물리, 물리 피해를 입히는 퍼뎀을 조져야 되는데 아직, 아직 노궁이라 얘 죽으면 조금 빡세.
적을 처치.
풀어주고 죽으면 섰지만 방금 들어온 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따! 빨리 호응해! 평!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나왔죠. 절대 안 지죠 이제. 그냥 안전하게 이거 먹는 거 추천. 진짜로. 뭐 할 필요 없어 이거. 사용 먹으면 끝나는 건데. 형님 안녕히 주무세요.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야 먹고 집 갔다가 한 번 더 먹으면 돼요. 얘네가 뭐 바론을 칠 수는 없으니까 몰락을 안 뽑네요.
얘네가 확 들어오는 조합이라서 안 뽑은 건가 아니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안전하게 하자. 이걸 먹자고? 나 사용이 낫네. 이거 먹지. 아주 욕심쟁이구만. 이것도 먹고 용도 먹으려는 거야. 얘네 이거 들어와서 안 되면 서렌 칠 각오로 하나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이제 겁나 깔짝대네. <laughs> 일로와! 까다롭네요. 그냥 시야 먹어놨죠? 착. 근데 여기 지워졌네. 여기까지 먹었던 것 같은데. 얘네도 서렌 나왔는데 막 몇 명이 안 쳐서 그런 걸 거예요. 서렌은 안 칠 수가 없는데. 이제 전멸 그랩으로 숨통을 줘야겠어. 숨통을 끊어버려야겠어. 오케이? 그냥 미드 가자 이거. 대충 싸워도 이기잖아. 레드도 먹지마. 느려지는 건 카오스 W 대체하고 피 차는 거는 사용 있으니까. 콜만 기다릴까요? 클라리! 아, 피 잘 찬다. 스킬 쓰면 피 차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스턴! 그렇지. 아, 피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파괴했습니다.
그래! 빵! 마무리까지 완벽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주 기다려주나 애들? 완벽하네요. 얘네 겁나 잔인하다. <laughs> 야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도 할래. 이게 재밌다 이거. 이거 재밌다. <laughs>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착착 생각을 하고 가니까 그게 변수에서 변수가 안 나네요. 예상 밖을 안 벗어나네. 카스 주겠습니다.